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알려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셀라. 네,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기에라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44편은 전체적으로는 이제 시편을 분류할 때 탄식시에 속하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서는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지만 내일 살펴볼 9절 이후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 탄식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주를 이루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 읽은 말씀에서는 이제 조상들이 전해준 그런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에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베푸셨던 그런 은혜를 회상하면서 과거의 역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고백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과거에 어떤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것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하나님의 손으로 그 땅에 사는 민족들을 몰아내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뿌리박게 하셔서 이스라엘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는데요. 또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들을 괴롭게 하시고 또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절에서는 이러한 역사가 자신들의 능력과 자신들의 지혜로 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였음을 고백하면서 이러한 승리의 동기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기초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시인은 하나님을 왕으로 찬양하면서 3절처럼 6절과 7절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계시기에 시인은 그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대적들을 쓰러뜨리고 짓밟는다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이 적들을 물리쳐서 땅을 확장해 나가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적들에게서 자신들을 구원해 달라는 그런 의미로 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인은 8절에 그래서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며 영원히 감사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신뢰의 고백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가나안 땅에 있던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그들을 그 땅에 심으시고 또한 그들의 대적들을 물리치게 한 동기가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해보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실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렸던 적이 과연 몇 번이나 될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아마 손에 꼽을 정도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기뻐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그 땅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던 것이 아닐까 합니다. 사실 왜 그렇게 하셨는지, 왜 이스라엘을 이토록 기뻐하시고 사랑하셨는지 인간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 수 없고 측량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로 측량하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 외에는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을 듯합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스바냐의 말씀처럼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 사랑을 이기지 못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습과 또한 우리의 행함에서는 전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지만 사실 우리의 구원 역시도 우리 어떤 모습이나 조건, 행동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 사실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니 그것만으로 우리는 감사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소망을 찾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 이것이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기에 그 어느 누구도 우리를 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기에 그 누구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지 않는 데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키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